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3일 토요일 새벽 5시 30분입니다. 오늘 장 시작부터 마감까지 완전히 우상향 쭉 올라갔습니다. 다우, S&P 500, 나스닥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어요. 이런 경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다우가 0.44% 상승했어요. 장중 최고치가 35,000 넘었거든요. 35,091까지 갔었습니다. 5월 7일 날 두 달 전입니다. 34,777이었어요. 지금 두 달이 거의 지났는데 34,786으로 가장 높게 올라갔습니다. 나스닥은 0.81% 상승했어요. 14,639. 두 달 전만 해도 13,000 아래로 12,000대까지 떨어졌다가 14,000을 못 넘고 13,000대에서 상당히 오래 갔었습니다. 그런데 14,000을 넘더니 벌써 14,639. 또 나스닥 100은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1.15%, 14,727, 15,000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S&P 500은 정말 기록적이에요. 7거래일간 연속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어요. 0.75% 상승했습니다. 4352, 4352예요. 나스닥은 20번째인가 기억이 나는데 S&P 500은 37번째인가 연속 최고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달 들어서 상반기가 지났는데 37번째인가 상당히 많이 계속 최고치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SOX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어제 많이 하락했었죠. 오늘 0.63% 상승을 했습니다. SOXX도 0.61% 상승을 했어요. FNGS 팡플러스 종목들 0.5% 상승했습니다. 모두 상승을 해서 다음 주 월요일 국내 증시 아마 예상을 하게 되죠. 모두 플러스 예상이 됩니다. 그 중에 나스닥 100이 가장 많이 올라서 1.15% 올랐는데 QQQ도 똑같이 1.15% 상승을 했습니다. 또 S&P 500이 0.75% 상승했는데 SPY와 VOO 항상 비슷하게 갑니다. 똑같이 오늘은 0.76% 상승을 했습니다. 올해 2021년 1월부터 6월까지 상반기 실적을 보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 SOXX 연중으로 보면 19.3%, 반년 동안 6개월 동안 19.3% 상승했어요. 그 다음에 나스닥 100 추종하는 QQQ 16% 상승을 했습니다.
또 S&P 500 추종을 하는 SPY 17.6% 상승했어요. 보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가 가장 많은 높은 상승을 했고, 그 다음이 나스닥이 아니라 SPY, S&P 500 ETF가 두 번째, 그 다음 QQQ가 세 번째입니다. 그런데도 반년에 16% 상승을 했으니 1년으로 본다면 약 30% 상승을 하는 것 아닙니까? 작년같이 두드러지게 상승한 것만은 못하더라도 1년으로 보게 되면 평년에 비해서 이 세 가지 종목들이 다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표들 보면 계속 발표 나오는 것 보면 다들 좋게 나오고 있어요. 이번에는 미국의 6월 고용 지표가 또 대폭 개선된 걸로 나왔어요. 어제 나왔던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상당히 많이 떨어졌었죠. 신규 고용이 72만 명 증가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 85만 명 늘어난 것으로 집계가 됐어요. 10개월 만에 최대 증가폭으로 나왔습니다. 예상을 웃돈 신규 고용이에요. 이코노미스트들은 예상을 72만 명으로 했어요. 신규 고용을. 그런데 실제 증가한 새 일자리가 85만 개에 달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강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어요. 기업들이 구인난을 겪고 있거든요. 그런 가운데서도 신규 고용이 4월에 27만 8천 명, 5월에 58만 3천 명 이렇게 증가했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우려를 좀 나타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증가가 돼야 되는데, 그럴 때도 기술주가 또 많이 올랐었거든요. 근데 이번 6월 달은 달랐습니다. 어제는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가 36만 4천 건 나왔었잖아요. 전주 대비해서 일주일마다 나오니까 발표가 5만 1천 건이나 감소를 했었어요. 블룸버그가 집계했던 그 전문가 전망치를 하회를 했었거든요. 팬데믹 직전 지난해 3월 둘째 주 이후 가장 적은 수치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온 거예요. 또 10년물 국채금리 많이 떨어졌어요. 1.43%까지 떨어졌어요. 무려 3.3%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 상당히 이 국채금리가 지금은 안정적이죠. 최근 뉴욕 증시 이 초강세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 공포감이 그동안 있었는데 이것이 무색할 정도로 올라가고 있어요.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테이퍼링, 채권 매입 이런 축소 같은 것들, 이런 수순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언제 될지 모르죠. 경기 회복 낙관론이 시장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항상 염두에 둘 것은 얼마든지 8%, 10% 그 이상까지도 하락은 연간 몇 번씩 발생을 합니다.
그런 것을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런 주가라든지 이 지수가 무조건 오르는 경우는 또 많지가 않아요. 그렇게 주가가 하락하면서 몇 달이 지나야 다시 정고점을 넘어서는 경우는 역사적인 반복이에요. 가장 가까운 예로도 나스닥이 한동안 12,800, 900, 13,000대에서 몇 달을 또 헤매다가 지금 14,000 넘더니 나스닥 100은 벌써 14,727, 15,000 앞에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하다 보면 이렇게 계속 오르기만 하면 신규로 새로이 시작하신 분들은 오히려 손해일 수도 있어요. 별로 달갑지 않아야 않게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무리 짧게 투자한다 그래도 3년에서 5년이고 10년 이상을 투자를 할 사람들인데 또 이제 10,000원에 시작한 ETF들 아닙니까? 그러면 모아봤자 얼마를 모았겠어요. 시작했다고 한꺼번에 몇 억을 넣은 사람도 정말 있긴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새로이 모아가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4월 9일날 시작했어요. 그렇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이나 또 미국 tech top 10이나 또 S&P 500이나 나스닥 100도 10,000원대에 있는 것들이 많아요. 이것이 앞으로 1년, 2년 동안은 서서히 횡보하면서 조금씩 올라가다가 내가 어느 정도 모은 상태에서 올라가게 되면 훨씬 낫죠, 그게. 그래서 내가 사자마자 이제 모으기 시작하자 막 올라가는 거 그렇게 반가운 일 아닙니다. 싸게 살수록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이렇게 오르다가 앞으로 분명히 또 하락을 해요. 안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아이고 돈이 땅에 떨어졌구나 말씀드렸죠. 그렇게 생각하시고 저가에 부지런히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떨어지면 절대 공포가 아니에요. 근심 걱정이 아니라 돈이 땅에 떨어진 거로 생각하시면 돼요. 매수 할머니. 그렇죠? 우리 힐링 가족분들은 매수 할머니가 암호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은 우리의 영상을 못 봤다 그러면 매수 할머니가 무슨 뜻인가 할 것입니다. 그러나 반가운 매수 할머니를 꼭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주가 지난 6월에 20만 대가 넘는 전기차를 인도했다는 실적 발표, 그 영향으로 조금 올랐어요. 상당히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많이 하락을 했어요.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했어요. 장중 한때 3% 넘게 급등까지 했어요. 그런데 비트코인 이런 하락 따른 또 2분기 실적 우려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떨어진 것입니다. 대형 기술주들 6월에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호실적 나왔잖아요. 그 영향으로 일제히들 급등을 한 것입니다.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2.3%, 또 아마존이 또 2.3%, 마이크로소프트 2.2%, 애플이 다 반올림한 것입니다. 애플이 2%, 다들 대형 기술주들이 뚜렷한 상승세를 보였어요.
팡플러스 종목들 보면 다들 괜찮게 올랐는데 중국의 알리바바와 바이두 요즘 좀 오르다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어제 중국 증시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또 그렇게 해서 차이나 전기차도 조금 하락을 한 상태 아닙니까? 미국의 tech top 10 종목들은 모두 상승했어요. 10종목이 모두 상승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미국 tech top 10은 모두 상승하고 팡플러스 종목들 중에서는 알리바바 1.9% 하락, 바이두 2.4% 하락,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주들은 대부분 0.1에서 0.5% 어느 정도 고른 상승을 보였는데 엔비디아가 1.4%, 또 AMD가 요즘 잘 올라요. 1.5%, 또 인텔이 1.3%, 마이크론이 0.3%, 주요 반도체 주들도 거의 다 대부분 상승한 상태예요. 그렇게 해서 SOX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0.63% 상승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희소식이 있는데 유엔 무역개발회의라고 있어요. 유엔 무역개발회의. 어제 한국의 지위를 그동안 개발도상국 그룹에 있었어요. 그런데 선진국 그룹으로 변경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무역개발회의 1964년 설립됐어요. 설립된 이래 개도국에서 선진국 그룹으로 지위를 변경한 것은 57년 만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이제 당당히 이제 경제대국 아닙니까? 한 10등, 11등, 12등 이 정도 되잖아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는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이런 나라들과 함께 우리나라도 이제는 개발도상국에서 이제는 당당히 전 세계가 유엔이 인정하는 선진국 대열에 합류를 했다는 소식을 함께 알립니다. 여러분들 투자 생활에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모닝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